안녕하세요, 댕이에요. 공구센터에서 여러 개의 모래랑 돌고래 풍선이랑 샀습니다. 엄청 예뻐요. 여기 모양 새로 있네요. 근데 우리가 차에 있어요. 이따가 집에 가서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댕이에요.
여긴 어디예요?
여기는 댕이 방 앞이에요. 구독자분들이 댕이 방을 궁금해하셔서 오늘은 여기에서 몰래를 하고요. 풍선도 하려고요.
그러면 들어가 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짜자잔! 여기가 댕이 방입니다. 여기는 제가 혼자서 이렇게 자요. 이거는 곰돌이 인형이, 여긴 주망돌이고요. 이건 날개예요. 이건 유치원 갈 땐 가방, 이건 교회 갈 땐 가방이고요. 여러분들, 댕이방에 냉장고 있는데 찾아보세요.
없는데?
아니, 있어요. 어디냐면 여기에요. 댕이 쏙 들어가지롱. 여긴 잘 수도 있어요. 이렇게 누워서요. 그리고 여기에서 놀 수도 있어요. 전 피아노를 잘 쳐서 피아노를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다음 장소로 갈게요. 여기는 팬티하고 양말이 들어있네요. 여긴 제가 입는 옷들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발레리나 치마예요. 여기는 제가 작은 것들이에요. 이가 엄마 뱃속에서 맨날 기다리며 태어날 줄 몰라서요. 여기 아놈 가방이나 이 가방들이 있네요. 가방들. 자, 이제 몰래 노래를 해볼까요? 책상 나와라 뿅! 가 뭐라고 했죠? 맞아요.
풍선이랑 모래, 무지개 모래. 그걸 소개해드린다고 했잖아요. 맞아. 뿅! 이건 돌고래인데 엄청 예쁘죠? 근데 이거는 모양 틀이 있어요. 봐봐요. 그쵸? 근데 모양 틀이 엄청 예쁘네요. 이제 한번 뜯어볼게요. 와, 예쁘죠? 와, 예쁘다. 됐다. 짜잔! 예쁘죠? 저 닮았죠? 그 다음에 이거 해볼게요. 먼저 핑크색 모래. 짜잔! 여기 딸기 있다. 짜잔! 모래가 이 정도나 있네요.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게요. 핑크! 뭐라고 써져있죠? 모래놀이. 다 모래놀이라고 써져 있네요. 자, 핑크 먼저 소개했으니까 핑크를 먼저 해볼게요. 오, 우와, 정말 예쁘네요, 핑크가. 어? 이건 뭐지? 뜯어볼게요. 짠. 칼이다, 칼. 이거 잘라봐야지. 우와, 잘 잘라진다. 얘는 불가사리예요. 얘는 파인애플, 얘는 딸기, 얘는 뭐야? 공룡, 스테고, 스테고, 옥수수. 짜잔!
와, 이야, 정말 예쁜데.
짜잔! 자, 이번에 뭐 해볼까? 스테고를 두 개나 해볼까? 우와, 예쁘다. 옥수수를 해보겠습니다. 짠!
자, 우리 이번엔 이렇게 해볼까? 오! 짜잔! 하나, 둘, 셋. 봐봐. 친구들, 모래놀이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했죠. 여러 가지 색깔로. 제가 만든 건데 정말 이쁘죠? 모래놀이 재밌었어요? 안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댕 만나고 싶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